다 같이 외쳐주시길 바랍니다. 서울기독대학교 관선이사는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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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장 직무대행 이영호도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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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기독대학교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또 성명서까지 우리가 내용을 잘 살펴봤을 때 서울기독대학교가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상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어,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우리 국민들, 특별히 기독교인들께서 서울기독대학교가 이러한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속히 관선이사 체제에서 벗어나기를 바라며, 또한 총장 직무대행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있는 이영호 대행이 속히 물러나기를 바라, 바라고 또 그것을 촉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서울기독대학교가 정상으로 돌아와서 더 이상 우리 한국교회의 짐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한국교회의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역할을 잘 감당하고, 이것을 통해서 훌륭한 주의 종들, 신학생들을 통해서 다음 세대가 다음 세대 한국교회를 이끌어갈 훌륭한 인물들이 많이 배출되기를 기대하고 바라겠습니다. 오늘 쌀쌀한 날씨 가운데도 기자회견에 함께해 주시고 또 먼 길 마다하지 않고 이 기자회견에 동참해 주신 많은 목사님들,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또 서울기독대학을 아끼고 계신 많은 우리 시청자분들께도 이 시간 들어서 감사를 드리고, 오늘 오고 싶지만 시간이 안 돼서 못 오시고 멀리서나마 기도하면서 이 기자회견을 지켜보고 계신 많은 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이것으로서 서울기독대학교의 정상화를 바라는, 그리고 신학교가 올바른 길로 나아가기를 바라는 우리 한국교회 염원을 담고 우리 성도님들의 뜻을 모은 기자회견을 종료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끝나고 가지 마시고 또.